안녕하십니까? 연세내과 임대순입니다. 오늘은요, 이 코로나 바이러스 COVID-19 이것이 현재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여러분들하고 같이 나누고 싶어요. 미국에 사시는 많은 분들 정말로 이 어려운 시기를 어떻게 견뎌낼지, 앞으로 우리가 얼마나 더 견뎌야 되는지 참 궁금해하시는 여러분들의 질문에 대해서 가능하면 과학적 근거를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앞으로의 대책을 상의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COVID-19에 대해서 새로운 소식들을 여러분한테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에서 시작하여서 대한민국 그리고 유럽을 혼란에 빠뜨리고 이제는 미국까지 와서 최고로 많은 사람들을 감염시키고 사망시키는 그러한 코비드의 정체를 파헤치고 싶습니다. 이 COVID-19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파란 그 초록색 길들을 아시죠? 옛날에 여러분들 중국에서 비단길로 해서 중국, 이란, 그리고 여러 나라를 거쳐서 유럽, 영국 그렇게 해서 나중에는 이 미국, 뉴욕, 미국까지 이 초록색 비단길을 통해서 이렇게 병들이 진행이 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중국에서 처음 시작했는데 이란, 이탈리, 프랑스, 영국을 거쳐서 미국까지 왔는데 미국에서 지금 현재로서 가장 많은 사람들 확진자와 사망자를 기록하고 있는데 우리 미국 사람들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런데 보니까요, 이게 사망자들이나 확진자들이 주로 이 뉴욕, 뉴저지, 미시간, 일리노이 이런 쪽으로 많이 있고요. 북부의 워싱턴 주에 많이 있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근데 또 하나는 또 루이지애나에도 있죠. 루이지애나에서 페스티벌이 열렸는데 거기에서 집단 감염이 있어가지고 여기에서도 많이 확산되었습니다. 그것을 보니까 이거 재미있는 슬라이드죠. 2월 달에 비타민 D 합성이 이렇게 북부지방에서는 거의 안 되는구나. 그리고 따뜻해질수록 이런 데서는 비타민 D가 좀 많이 만들어지는구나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 북부지방에서는 비타민 D가 많이 부족하고 이쪽에 캘리포니아나 아리조나, 텍사스 쪽으로 조금씩 비타민 D 부족증이 좀 덜하는 것을 볼 수 있죠. 역시 미국에 있는 백인들에 대해서도 대장암의 발생과 사망률을 조사했더니 이렇게 추운 지방에 많이 생겼어요. 이 코로나 바이러스 19도 13.8% 정도로는 심하게 나타나요. 그리고 4.7% 정도는 심해가지고 인공호흡기로 해서 사망에 이르는데요. 그래도 한 80% 정도에서는 약하게 지나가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역시 노약자들한테서 사망률이 많이 높죠. 그리고 또 비타민 D가 부족한 노인들에 대해서 이게 사망이 많구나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실질적으로 아직 발표가 되지는 않았지만 논문이 만들어진 그 논문을 보니까요, 유럽에서 100만 명 중에서 코비드 19으로 사망률을 보니까요, 비타민 D를 여러 명 사람들한테 측정을 해봤더니 이렇게 리니어하게 역시 50대, 60대, 70대, 80대로 해가지고 비타민 D가 낮아지는 것이 확증되어서 중국이나 다른 나라하고 비슷하다라는 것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것은요, 백인들에 비해서 흑인들이 더 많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요, 이게 일리노이뿐만이 아니라 루이지애나, 시카고, 일리노이, 그리고 미시간 이런 데에서도 백인에 비해서 이 흑인들이 엄청 5배 내지 10배 정도 가까이 많이 걸리는 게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왜 그럴까 생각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옛날 기록들을 사용해 봤거든요. 2009년도에서 2010년도까지 미국의 전체 백인, 흑인, 아시안, 히스패닉들을 통틀어서 1501명을 조사를 했더니 미국에 있는 여성들, 젊은 여성들 18세에서 45세의 여성들을 대상으로 비타민 D 농도를 체크를 했죠. 그랬더니 흑인들은 20 미만, 그러니까 비타민 D 결핍이 73%, 백인들은 13%만 결핍이 되었고, 그래서 여성들에 대해서 흑인들이 백인에 비해서 심각하게 비타민 D가 결핍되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이 흑인들이 왜 미국에서 백인들보다 심각하게 코비드 19에 감염이 되고 사망률이 높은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죠. 이 사람들의 그 사회적인 인컴도 좀 낮고 여러 가지 불리한 조건에서 사시는 분들이 많아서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기로는 이러한 그 비타민 D 부족증, 흑인들은 73%, 백인들은 13%가 비타민 결핍이다. 이 비타민 D 결핍이 흑인들은요, 이 피부가 까맣잖아요. 이 까만 것은 natural sunblock을 바르고 태어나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이 같은 햇빛을 바르더라도 백인들은 비타민 D 합성이 잘 되고 흑인들은 비타민 D 합성이 떨어져서 이러한 비타민 D의 결핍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흑인들이 잘못된 건 아니고요. 이 흑인들이라도 아프리카에서 살면은 충분히 비타민 D가 높아요. 46 정도. 그럼 백인들은, 지금 미국에 사는 백인들은 25.9. 그런데 미국에 사는 흑인들은 15 정도로 이런 비타민 D가 낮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흑인들도 아프리카에서 살면은 충분히 비타민 D가 충분하게 많다라는 것이 이 그래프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하고 그리고 닥터 파우치라고 미국에서 보건을 담당하시는 제일 높으신 분이죠. 이 파우치 선생님이 미국에서 처음에는 24만 명이 죽는다고 예측을 했는데요. 요새 최근에 6만 명으로 축소했어요. 그렇게 해서 왜 이런 결과가 데이터가 나오나? 그리고 언제쯤이면 코로나 바이러스가 잠잠해질까요? 정말 이러한 고통이 언제쯤 끝날까요? 궁금하시죠? 새로운 이런 결과가 왜 이렇게 나왔는지 한번 추측해 보죠. 중국에서 새로운 이 코비드 19에 대한 결과가 나왔기 때문인데요. 요거 보시면은요, 확진자 수가 최고로 많아지고 나서 한 달 정도 지나니까 확진자도 줄고 사망률도 줄었구나라는 것 데이터들이 발표되었어요. Washington University 연구팀들이요, 이러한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종합해서 새로운 분석을 내놨어요. 그래서 미국과 각 주에서 앞으로 얼마 후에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사그러지고 좋아질 것인지에 대한 예측을 내놨는데요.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거에서 미국에서는요, 4월 중순경이면 최고로 케이스들이 많아지고요, 발생 환자들이 많아지고요, 사망률도 비슷한 패턴을 가다가 5월 중순이면은 좀 잠잠해지고 6월 초까지는 대부분 사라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예측하는 것을 이 그래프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은요, 현재 쓰고 있는 코비드19 이거의 치료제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한국에서 혈장을 갖다가 수혈해서 2명을 완치시켰죠. 그러한 혈장 치료, 그 다음에 항체를 만들어서 합성해서 삼성바이오에서 이것을 만들기로 했다고 그랬죠. 이런 것을 한 치료, 그리고 말라리아나 자가면역 질환에 쓸 수 있는 하이드록시클로로퀸, 그리고 에이즈 치료제로 쓰고 있는 칼레트라, 로피나비어하고 리토나비어, 그리고 에볼라 바이러스 치료제고 있는 람데스베르 등이 이렇게 치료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비타민 D가 왜 빠졌지? 라고 생각하는데 제 생각은 그래요. 비타민 D가 이 모든 치료의 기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방송을 보시고 비타민 D를 충분히 드시면 면역력이 높아져서 여러분들이 건강해지시면 저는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습니다. 이 비디오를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비디오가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 같은 지인들한테 쉐어해서 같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된 것 같아?
네.